네, 여러분들, 자, 또 하나 세이브를 파가지고 마음의 조각 8개 이하로 모았습니다. 네, 요거는 배드 엔딩으로 갈 그 루트기 때문에 일단 가도록 할게요. 배드 엔딩이라서 저 그 편의점 있는 데 있죠. 거기로 가면 된다고 해요. 배드 엔딩은 거기서 나온다고 합니다. 겁나 빨라. 여기서 짜증나는 게 안 보여. 전마가 들어오면 내가 어디 있는지. 그게 짜증나. 어쨌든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안 쫓아오죠. 아무리 봐도 이 자식들은 전부 다 거지 같은 놈들이야. 아, 진짜 쭈꾸럽게 막 하면은 이거 그 대화하는 거 그것 때문에 손목이 너무 아파. 손가락 계속 쓰니까.
여기까지 똑같아요. 그럼 두 사람 다 이제 만식창이네. 내가 금방 편하게 해줄게. 네가 뭐래도 치토세는 네 친구잖아. 아니라고 말했잖아. 왜 치토세랑 생판 남인 아카네가 그렇게까지. 나는 여태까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신용하지 않고 메일을 보내왔어. 하지만 자기보다 다른 사람을 우선시하는 치토세 같은 녀석이 있다는 걸 알았단 말이야. 치토세 덕분에 사람이라는 게 아직까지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어. 확실히 바보일지도 몰라, 치토세는. 언제나 다른 사람의 걱정만 하니까. 하지만 나는 이 세계가 그런 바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세계가 되길 바라고 있어. 너도 계속 보답받지 못하고 괴로워했던 거 아니야? 어째서 네가 그런 걸. 감정을 떼어냈다고 해도 지금 네 얼굴 슬퍼 보인다고. 나는 내 마음은 이미. 이제 슬슬 스스로에게 거짓말 두는 거 그만두지 그래. 치토세는 네 친구잖아. 그때 미술실 갔다 와가지고 그 발 베었을 때 그거네요. 아무래도 나는 꽤나 귀찮은 아이를 골라보인 모양이네. 이제 됐어. 그만두자. 다시 출발점부터 해야겠네. 그게 무슨... 너희들하고는 이제 관계없는 일이야. 안심해. 이걸로 술래잡기는 끝이야. 기다려! 아직 듣고 싶은 게... 잘 있어. 꽤 재밌었어. 이게 배드 엔딩이래요. 코바토. 배드 엔딩. 영원한 고독. 이거 후일담은 이게 그 뭐야 저거 기억 파편인가? 기억 파편이라 해야 되나? 하여튼 뭐 저거 없으면은 예, 끝이라서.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배드 엔딩이 나옵니다. 예, 이거는 또 이렇게 하면 세 가지 엔딩 다 봤죠. 배드 엔딩, 해피 엔딩, 그리고 진 엔딩, true ending 요렇게 세 가지. 자, 그러면은 아마야도 버스정류장 여기서 마무리 지도록 할게요.